상남교회 청소년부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이 예배 자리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비록 지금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리진 못하지만 이 환난의 때에 꼭 주님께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 회복을 허락하셨으리라 믿습니다. 우리가 다 같이 사도신경을 외우시면서 주님께 찬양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시 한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곳에서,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곳에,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우리 다시 한번 더 찬양할까요? 이곳에 생명샘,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우리 다시 고백하겠습니다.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구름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우리 다 같이 말씀을 한번 찾아보기 원하는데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10장 41절에서 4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0장 41절에서 45절까지의 말씀. 전도사님이 가지고 있는 성경책으로는 신약성경 72페이지에 있습니다. 마가복음 10장 41절에서 45절. 다 찾은 줄 알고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열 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하여 화를 내거늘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아멘. 오늘 이 말씀들을 주제를 가지고 낮은 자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코로나19 사태로 인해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몸살을 앓고 있는 시기죠. 아시아에서 시작한 이 바이러스가 전 세계적으로 확산이 시작이 되면서 각국에서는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대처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손을 잘 씻고 마스크를 잘 쓰고 다닌다 한다라도 예방이 된다고 하지만 바이러스가 퍼지는 걸 보면은 아직도 바이러스의 심각성을 모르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바이러스로 인해서 국가적으로 일어나는 일들이 다양하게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꼽자라면은 바로 사재기 현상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사재기 현상은 이 모든 것들을 이제 자기의 필요 이상으로 챙겨가는 것을 바로 사재기라고 하는데, 특히 이번에 미국에서 이제 바이러스로 인해서 마트에서 물과 휴지를 사재기하는 그런 일들이 발생하기 시작하면서 물건들을 살 수 없는 필요 이상의, 그리고 충분히 공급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사지 못하는 그런 현상들이 자주 발생하고 일어난다고 합니다. 잘 생각해보면은, 잘 충분히 그리고 잘 대비를 했다라면은, 충분한 시간이 있었다라면은 미국 전역의 모든 사람들이 필요한 물과 휴지를 공급받을 수 있었겠지만, 물과 휴지가 제대로 공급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물과 공급이 된다 하더라도 그렇게 각 사람들에게 제공받지 못했다라는 것은 분명 마트의 문제 그리고 정부의 문제가 아닌 사람들의 문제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물론 사람들이 물건을 사러 오면은 단기간으로 생각하면서 사러 오진 않겠죠. 물론 이제 내가 지내야 될 그 시간들을 생각하고 내가 언제까지 집에 있어야 될 건지 생각을 하고 이제 그것들을 계산하고 오겠지만, 여러 사람들이 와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생각하지 않고 그 한 사람이 독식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와서 사재기를 한다는 것이죠. 다른 사람들을 전혀 생각하지 않는 이 마음이, 이 이기적인 마음이 바로 문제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관점에서 보면은 나는 많아야 되고 다른 사람들은 생각하지 않는, 나만 충분히 가져야 된다라는 그런 이기적인 마음이 발현이 됐기 때문에 이런 현상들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이런 모습을 접하게 되면서 사람들의 이기심에서 비롯된 있는 자의 모습과 그리고 한 발 늦어 챙기지 못한 없는 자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보면요, 열 제자가 나오는데요. 이 열 제자는 야고보와 요한에게 화를 내는 장면부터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왜 화를 내고 있냐면은 오늘 본문 앞절에서 설명을 하고 얘기 나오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자신이 예루살렘의 대제사장들과 그리고 서기관들에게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며 그리고 또 채찍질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는 그런 사건이 일어난 후에 부활한다는 사실을 무려 3번이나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절 35절에 보시면요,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길 원하옵나이다 라고 나와 있다는 것이죠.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님께 자신이 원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얘기하시기를 너희가 무엇을 원하느냐라고 물어보시는데 37절에 이렇게 대답을 하기 시작합니다. 37절에 보시면요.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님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좌우편에 앉아서 주님을 보살피겠다라고 하지만 이들의 말은 주님을 모시고 살면서 섬기겠다라는 말 안에 다른 의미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냥 주님, 우리가 주님을 모시면서 잘 살겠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붙들고 우리가 충심처럼 살아가겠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 문제가 없고 하나님을 잘 따르겠다라고 생각이 되겠지만 결국에는 이 제자들 마음 안에는 다른 마음을 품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바로 주님 곁에 머무르면서 왕이 되실 그 예수님 옆에서 자리를 지키면서 최고의 권력을 그리고 부귀영화를 누리고 싶은 마음이 그 안에 차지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왜 이걸 본 열 제자들은 왜 화를 냈을까요? 저런 배은망덕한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화를 냈을까요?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 터무니없는 말에 화낼 제자들이 아니었던 것이죠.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면은 열 제자들도 사실 야고보와 요한의 마음을 가지고 있었지만 이 두 사람 야고보와 요한이 먼저 선수를 쳐서 손을 보면서 예수님께 먼저 자리를 달라 요청을 했기 때문에 말했기 때문에 이 모습을 본 열 제자들이 화를 내면서 달려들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알아야 될 것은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압제에서, 그런 압박에서 구원하여서 그 백성들로 인해서 경제적으로나 군사적으로나 다스리는 메시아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결정적인 이유, 진짜 본질이 되는 진짜 이유는요, 스가랴의 예언대로 어린 나귀를 타고 오시고 또 어린 양이 되셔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이것이 진짜 이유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12 제자와 생각과는 다르게 세상의 권력의 선을 분명하게 그으시면서 갑과 을이라는 개념에서 완전히 상반된 개념을 말씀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43절과 44절이 바로 그 말씀인데요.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이 종이 되어야 하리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세상의 질서와 하나님의 질서는 다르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남에게 으뜸되기 위해 위대해지기 원한다면은 남을 섬기는 자세, 남을 섬기는 종의 자세를 가져야 한다는 것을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45절 말씀을 이어서 보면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43절과 44절 말씀에 왜냐하면이라는 질문의 대답이 바로 45절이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은 섬김을 받으러 그리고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스승이 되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을 섬기기 위해 이 세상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철저히 섬기는 세상에 사셨고 그리고 마지막에 자신의 생명까지 바쳐서 인류를 섬기시고 구원하신 것입니다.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이 말씀이 곧 우리에게 전달해 주시는 하나님의 진짜 이유라는 것입니다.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에게 주려고 한다는 것, 대속물로 주려 한다는 것은 우리에게 낮은 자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함이었다는 것입니다. 45절에서는요, 예수님의 낮아짐을 두 가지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섬김이고 두 번째로는 희생이라는 것입니다. 섬기는 것, 그리고 대속 제물로 자신을 드린다라는 것입니다. 섬김과 희생이야말로 낮아짐의 결정체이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궁극적인 그리고 최종적인 목표였으며 예수님의 삶 자체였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가르침을 제자들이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제자들에게 본을 보이셨습니다. 이 본을 어떻게 보이셨냐면은 예수님의 섬김을 본을 가르쳐 주신 대표적인 예를 들자면요, 바로 세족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족식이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면서 그 제자들의 그런 사랑을 이 세족식을 통해서 보여주셨던 것이 바로 세족식이라 할 수 있죠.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기기 위해서 겉옷을 벗으시고요. 그리고 허리에 수건을 동여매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 앞에 무릎을 꿇고 머리를 숙이시면서 발을 닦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섬김의 모습이 아닐까요? 우리가 이 모습을 보면서 진정한 섬김이 어떤 것인지 예수님께서 보이셨던 이 본이 바로 섬김의 자세가 아닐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희생의 본을 보이기 위해서는 성찬식을 또 거행을 하셨습니다. 성찬식은 어떤 것입니까? 떡을 떼고 그리고 잔을 나누시는 것입니다. 떡은 무엇을 의미했나요? 예수님의 살을 의미했습니다. 또 예수님의 피를 의미하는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포도주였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자신의 살과 자신의 피를 나누는 희생의 본을 보이셨던 것입니다. 그리고는 실제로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철저하게 자신을 희생하셨다는 것이죠. 빌립보서 2장 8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동체는 점점 부서져 가고 있고 관계는 점점 깨어져 가고 있습니다. 남을 위해 사는 인생이 아니라 나를 위해 사는 것이 익숙해진 세상입니다. 남을 낮추어 그들의 등을 밟고 그들의 머리를 밟고 올라가야 하고 남의 희생을 통해 나의 이익을 추구하고 나의 이익을 취하려는 세상이 바로 지금의 세상인 것이죠. 하지만 세상에 거슬러 사는 우리 믿음의 10대들은 다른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봐야 할 용기가 필요합니다. 다른 기준으로 세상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다면 저와 여러분도 살아내야 될 모습도 바로 예수님의 모습과 같지 않아야 될까요? 남을 섬기는 삶을 살아야 하고 남을 위해 죽으신 예수님처럼 희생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낮출 수 있을 만큼 여러분들 낮아지시길 바랍니다. 잠언에서는요, 높아지려는 마음과 높이려는 마음을 아주 경계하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드리자면요, 16장 18절 말씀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아멘. 여러분들 오늘 말씀과 이 잠언의 말씀에 찔림이 있을 줄 믿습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랍니다. 교만한 마음은 어리석은 마음, 이기적인 마음의 넘어짐의 선봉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거만하고 내가 이기적이려고 하는 마음은 넘어진다는 것의 앞잡이니라 아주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우리 공동체가, 우리 청소년부 공동체가 예수님의 낮아짐 그리고 그 섬김과 희생을 본받아서 겸손한 마음으로 살아가야 되면서 또 자기 마음보다 남을 낮게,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 말씀을 듣고 내가 주님의 말씀, 주님의 마음과 같기를, 내가 낮아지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한다라는 마음으로 주님께 고백하는 마음으로 달려나가며 이 말씀을 마음에 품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저희가 어쩌면 이 말씀을 듣기 전까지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내 마음이 더욱더 우선시 되어서 살아갔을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주님, 이 마음을 내려놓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섬김과 희생의 본이 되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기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시면서, 또 주님, 우리가 또 주님의 그 낮아지심과 우리가 더욱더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누리려면은 우리가 더욱더 낮아져야 되고, 그리고 우리가 더욱더 낮은 자의 입장에서, 낮은 자의 모습에서 우리가 많은 사람들을 바라보고 또 그들을 위해 섬겨줄 수 있고 희생할 수 있는 마음을 갖게 해달라고 우리가 더욱더 기도하시고요. 또 우리가 또 이 말씀을 듣고 우리가 한 가지 깨달아야 될 것은, 우리가 이 상황에 이 말씀이 들어왔다는 것은 우리가 더욱더 이기적인 마음을 내려놓고 이 세상을 바라보려고 하는 그 교만한 마음을 내려놓고 우리가 낮은 자의 입장에서 그리고 하나님과의 같은 마음에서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기 원한다라고 우리가 기도하시면서 우리가 다 같이 이 세 가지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다 같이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는 어쩌면 이 세상을 다른 사람과 같이 이기적인 마음으로 살아갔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남들과 같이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남들을 내리깔고 그리고 그 사람들의 등을 밟고 올라가야 되는 그런 시스템에 우리가 익숙해 있었을 줄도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이 말씀을 듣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전해주시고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바로 우리에게 섬김과 희생을 보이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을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큰 은혜가 되신 그 주님을 우리가 더욱더 바라보면서 주님께 달려나가기 원합니다. 주님, 이 시국이, 이 상황이 정말로 날로 날로 가면 갈수록 악화되고 있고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주님, 이 상황을 보고 우리가 낙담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과 더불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낮은 자가 되어서 이 힘든 상황에 우리가 더욱더 높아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기적인 마음을 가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하나님을 바라보고 더욱더 하나님과의 마음과 그리고 예수님께서 보이셨던 그 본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길 원합니다. 비록 떨어져 있지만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마음에 우리가 더욱더 떨어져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말씀을 듣게 하심에 이 말씀을 듣고 우리가 깨닫게 해주심에 우리가 더욱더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청소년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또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또 이 말씀을 듣고 한 주간을 또 살아갑니다. 주님, 이 말씀이 우리의 기초가 되게 해주셔서 우리의 기둥이 되게 해주셔서 흔들리지 않고 주님 말씀을 더욱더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상남교회 청소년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상남교회 청소년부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죠?
아멘.
점점 장기화가 되면 안 되지만 이렇게 또 영상 예배로 이렇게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의 그런 기도가 우리가 하루빨리 만날 수 있는 그런 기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간 날 때마다 기도해 주시고 또 기억날 때마다 기도해 주시면서 매주 주일마다 이렇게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것에 감사함을 느끼고 또 그때가 그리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주님께 기도하시면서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청소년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 하나님께 올려드리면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들 예배를 마쳤습니다. 한 주간도 승리하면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유바!